안녕하세요. 엉터리 다육맘입니다. 제가 요거 러블리 로즈 모주와 잎꽂이 해놓은 영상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요 모주가, 왼쪽에 있는 모주가 러블리 로즈 지금 꽃대 물고 있는지 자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초보이라. 근데 제가 러블리 로즈는 자주 잎꽂이를 해서 이렇게 성공시켜서 지인들에게도 엄청 많이 나눠줬답니다. 정말 예뻐요. 요 모주가 지금 요거 잎꽂이한 러블리 로즈 모주가 요 M입니다. 제가 밑에 있는 러블리 로즈 잎을 떼서 모두 여기 두부 아시죠? 두부 드시고 나서 그 판에다가 배양토 섞어서 넣어서 위에다 그냥 던져 놨습니다. 네, 근데 요렇게 예쁘게 지금 잘 크고 있죠? 정말 예쁘답니다. 어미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네. 근데 요거는 아직 겨울이라 제가 분갈이를 못했고요. 작년 8월부터 제가 계속 이 분에다가 키우고 있어요. 좀 더 자라서 밑에 잎꽂이를 더 띄어서 자구를 틔울 생각으로 지금 분갈이를 아직 안 했답니다. 날씨 따뜻해지면 제가 만든 수제 화분에 옮겨줄 생각이고요. 요 모주, 저 잎꽂이는 제가 좀 더 여기서 키워서 많이 자라면 제가 하나씩 제 수제 화분에 옮길 예정입니다. 정말 예쁘죠? 정말 러블리 로즈는 던져만 놔도 잘 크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너무 얘들을 달달 볶는 게 하나 있습니다. 햇빛이 없다 보니 햇빛 따라서 낮에는 창가에 두고 밤에는 또 이쪽 책상 쪽으로 또 옮겨줘야 되는, 하루에 한 번씩 두 번씩 꼭 요 일을 하고 있답니다. 물은 아침 저녁으로 자주 줘야 되고요. 잎꽂이는 지 애미 입에서 영양분을 빨아먹고 있지만 같이 뿌리가 나게 되면 그 물도 필요하기 때문에 오래오래 애미잎이랑 같이 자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아침 저녁으로 스프레이도 해주고요. 그 물도 그 안에다가 케찹통 아시죠? 그거를 듬뿍 넣어서 제가 수분 보충을 하고 있답니다. 올해 모주는 지금 3두부터 5두까지 난 것 같아요. 잘은 쉬어보진 않았지만 거의 다 자구를 만들어내고 한두 개만 아직 소식이 요 하나만 소식이 없고 뿌리는 났답니다. 근데 요거는 거의 확률이 없을 것 같아요. 네, 야, 정말 예쁘죠? 요 에미가 요거 자고 잎 하나씩 떼어서 제가 잎꽂이 해놓은 거라 보여드리고 있답니다. 네. 이거 뭐 아시는 분은 요거 꽃대인지 자구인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아직 유튜브 초짜이다 보니까 마음만 앞서고 성격이 급한 탓에 이렇게 빨리빨리 서툴지만 찍고 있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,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